자, 반갑습니다. 코인 설명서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5월 21일 오후 1시 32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수익 잘 챙겨가고 계실까요? 혼자 투자하시면서 물리시거나 손실 중이시라면 오늘 영상을 통해서 이 수익이라는 걸 반드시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제가 365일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설명서 무료 정보방에서 실시간 잡아드린 코인들의 수익률인데요. 5월 13일 폴리메시를 시작으로 전일 정보방과 영상에서 실시간 잡아드린 이 개인 빌드까지 평일 주말 조정장에 상관없이 꾸준하게 수익 전부 다 챙겨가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수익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말 걸어주시면 무료로 정보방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 또 우리가 수익 챙겨갈 종목은 바로 더 그래프입니다. 이번 달 초박스권 아래쪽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려서 20% 이상 수익 챙겨드린 종목인데요. 자, 이번에도 한 번 더 떠먹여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두시고 끝까지 집중해서 잘 따라오세요. 딱 핵심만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전 관점부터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신규 관점 말씀드릴게요. 현재 미리 그어드린 여기 308원 그리고 475원 이 박스권 안쪽에서 횡보를 해주다가 여기 보이시는 이 초록색 선 장기 이평선인 121선 손바뀜이 나와주면서 지지에 완벽하게 안착에 성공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가격이 빠진 것에 비해 크게 빠져나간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다시금 위쪽 매물대인 475원까지 반등이 나올 거라고 미리 말씀드렸었는데 단기적인 수익을 챙기기 매우 좋은 자리가 나와서 신규 관점으로도 같이 설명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엿볼 수 있는 이 상승 parallel 채널이 형성된 모습입니다. 자, 이 채널의 고유 특징으로는 전형적인 상승 추세에서만 나오게 되는데요. 고점과 저점을 반복하면서 꾸준히 상승을 해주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제일 중요한 475원 주요 매물대의 저항을 돌파하려 하면서 채널 상단부의 반등을 테스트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가 그 어느 때보다 더 중요한 겁니다. 결론적으로 최근 밀려 들어온 많은 양의 매수 거래량들이 소화될 경우 높은 확률로 채널의 상단부인 여기 보이는 520원대까지의 상승을 기대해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왜냐하면 여기 자세히 보세요. 이미 475원 위쪽에 단기 주요 매물대 돌파가 한 차례 나와 주었기 때문입니다. 이 윗꼬리 보이시죠? 그리고 채널 상단부까지 반등이 나온 이후에는 다음 주요 매물대인 715원까지 유의미한 저항 없기 때문에 더 큰 폭의 폭등까지도 기대해볼 수 있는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매 순간 철저한 근거와 관점을 토대로 투자한 결과 계좌의 잔고는 어느새 7억에서 10억 원을 향해 가고 있는데요. 이러한 수익을 챙겨갈 종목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말 걸어주시면 전부 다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상승장이 다시 코앞으로 왔습니다. 이때 종목을 제대로 잡지 못하면은 계좌가 반토막 나는 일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무료로 수익 챙겨가실 분들은 아래 편하게 고정 댓글 링크로 말 걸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더 그래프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